대략 삼 개월 만에 처음으로 제대로 타보는 멀티스트라다. 정비에 미흡한 부분이 있어 마무리하느라 계획보다는 늦은 출발이 되었다. 그래서 역시나 차가 막힌다. 아마 양만장쯤이나 가야 좀 풀릴 듯하다. 아, 이 암덩어리들 일 차선에서 뭔 짓거리여. 매주 주말이면 미어 터지는 양평 가는 길. 덕분에 엔진열로 맛있게 익어간다. 느긋하구만. 오늘 양만장은 그냥 스킵한다. 중간에 길을 잘못 들어서 시골길로 빠졌는데 뻥 뚫린 길도 좋지만 이런 시골길도 참 좋다. 한 번씩 일어나서 온몸으로 바람을 맞아본다. 잠깐 쉴 겸 편의점으로 가본다. 공복으로 나와 먹는 첫 끼. 늦었습니다. 원래는 부산을 가서 일 박을 하고 올 계획이었는데 일기예보 보니까 지금 경상도권에 전체적으로 다 비가 오고 동해안 쪽으로 이렇게 쫙 비가 오나 봐요. 아씨, 근데 우비도 안 챙겨갖고 비는 맞기 싫고 그래서 그냥 여기가 지금 여주 가는 쪽인데 그냥 접고, 저한테는 동네 같은 곳이죠. 속초 가서 저녁 먹고 복귀하려고 합니다. 부산은 다음번에 왕만두랑 같이 가는 걸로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여긴 뭔데 이렇게 차가 막히냐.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어드방 삼오공 엔맥스 두 분이서 투어 가신다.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멀티 타고 오니깐 진짜 금방 홍천까지 왔다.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가끔은 빠르게 가는 게 편할 때가 있다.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아랫지방은 비가 온 데서 틀었건만 그냥 내려갈 걸 하는 생각도 든다.
I can't be too sure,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한 번씩 일어나서 풍경도 봐준다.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be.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잠깐 쉬고 다시 출발한다. 가만 보니 이 녀석 턱끈을 안 했구만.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느긋하게 한번 가보자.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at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공포의 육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이다.
stars from the sky, just two
아니 진짜 육십으로 맞춰가기 너무 힘든데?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졸라 쏜 다음 여기서 쉬는 방법도 있긴 하겠네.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아우 지겨워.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아바이 마을로 가자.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망할 놈의 고프로 이번에 진짜 갖다 버린다.
저거 전지?
여보세요?
네, 왜?
이제와 얘기지만 맛은 그냥 그랬다. 자, 밥도 먹었으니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배불러. 조절식 스크린이 달려있어 정말 편하다. 올해 속초만 네 번 온 것 같은데 다음에 오면 갯배를 타야겠다. 속초 왔으니 그냥 못 지나가죠. 음, 뭐야. 존 워그에 또 또 또 간 집이다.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오른쪽에 대주세요.
이거 옆에서 옆에서 먹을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이거 찍을 땐 몰랐는데 저거 내 거였다. 다음번엔 여기 커피도 한번 마셔봐야겠다. 음, 여기서 먹으면 되겠네. 여기가 제 채널에 좀 자주 나왔던 추러스집이잖아요. 너무 맛있는데 옆에 술빵만 장사가 잘 되고 여긴 좀 안 되는 느낌이라서 좀 아쉬운 마음을 이렇게 영상에 올렸던 적이 있어요. 인스타 찾아보니까 여기 사장님이 인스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디엠으로 너무 맛있다 이렇게 보내드렸더니 다음에 오시면 서비스를 준다고 하셔가지고 서비스로 요거 추러스 핫도그 받았습니다. <laughs> 추러스는 이거 모르겠어요. 지금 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거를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거 핫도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어, 저 뭐야. 조명 어두운 관계로 후레쉬를 켰습니다. 음, 먹어볼게요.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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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런 거 받으려고 한 거 아니고 그냥 진짜 순수한 마음에 한 건데 이렇게 챙겨주시니 더 단골이 돼야겠다.
나도 응원의 메시지를 받아 기뻤다. 서로 돕고 살면 좋죠.
안녕하세요. 우리 츄러스 동생 인스타에서 봤는데 그, 그, 그분이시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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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옷장, 옷장 거 시- 시제품 한번 드셔보셔.
네?
내가 하나 갖다 드릴게요.
아, 배불러가지고 지금 못 먹을 것 같은데 이따 먹어도 될까요?
한번 같이 좀 올려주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하나 갖고 올게요.
아니, 가져는 왔지만, 아니, 아니, 거기서 배불러서 못 먹었으니까. 음, 맛있겠다. 오징어, 통, 통 오징어 튀김이네.
음, 맛있겠다. 나 오징어 좋아해.
그래요.
음.
음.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저도 원래 오늘 속초 올 예정이 없었는데, 그냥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이 형님은 포르자에 자동차용 타이어를 장착을 하셨습니다. 저도 이걸 보긴 봤거든요. 그 퀵 하시는 분들이 자동차 타이어 쓰면은 타이어가 이제 마일리지가 아예 안 달아가지고 지겨워서 바꾼다. 이걸로 하시는 분도 계시니까요. 저는 십사리 추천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칠오공을 타시는 백두 형님이십니다. <laughs> 구독자 형님 만나뵙게 됐는데, 일단 이거 지금 추러스 좀 마저 먹고, 이 옷장 사장님이 지나가다가 뭐 우리 것도 맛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저건 이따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불러서 도저히 못 먹겠어요. 마저 먹겠습니다.
백두 형님 따라 전에 못 갔던 이스트 세븐을 가보기로 했다. 라이더 카페는 그닥 안 좋아하는 편이지만 들어가는 입구부터 뭔가 느낌이 좋다.
네.
콘텐츠가 진짜 없죠.
어... 서울 촌놈이 여길.
아, 일단 인테리어 내 취향. 메뉴 스펠링 잘못 인쇄된 거 킹받네.
스티커는 가져가도 되는 건가요?
어, 예, 가져가셔도 돼요.
온 김에 하나.
어, 종류별로 다 가져가셔도 돼요.
아, 저거 옥탄 부스터 하나 넣을까 했는데 <laughs> 써있네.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성수 알에스지는 사람이 너무 많다고 흥얼거려 본다.
네. 알에스지? 혹시 가보셨어요? 이런데? 그냥 그냥 너무 많아요, 사람.
여긴 적당히 있고 참 좋구만.
가면 형 저녁에 가면 백오십 대씩 있어요.
화면 밖에선 엠에스엑스를 가지고 노는 중이다. 포르자 칠오공이 궁금해서 한번 앉아만 보기로 했다. 시승은 다음 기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늦었으니 얼른 집에 가자. 아무튼 그렇게 안락무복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